자, 오늘 첫 번째 해볼 웹소설 얘기. 어, 오늘의 웹소설 이야기 주제는 아, 슬럼프입니다. 웹소설 작가의 슬럼프. 오늘, 오늘 해볼 얘기는 웹소설 작가의 슬럼프예요. 슬럼프. 자, 요거죠. 어, 이 좆되는 상황이야. 한마디로 정신이, 정신이 나가버린 상황인데, 이제 웹, 현업 웹소설 작가가 말해주는 슬럼프 극복법. 이야, 뭐가 있다고 생각합니까? 여러분, 어, 현업 웹소설 작가가 말해주는 슬럼프 극복법. 자, 제가 이거 확실하게 얘기해 드릴게요. 자, 확실하게 정답을 시작하기도 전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없어요. <laughs> 없어. 나 진짜 이거는 여러 번 했거든? 이거는 없어요. <laughs> 방법이 없어. 어, 슬럼프 극복법은, 자, 오늘 이야기는 웹소설 이야기는 여기서 끝났고요. <laughs> 자, 자, 어, 슬럼프 극복 방법은 없습니다. 어, <laughs> 극복 방법이 없어요, 이거는. 근데 <laughs> 일단은 이 정해진 게 없어요. 어, 개빨리 끝났다고? <laughs> 자, 어, 왜, 왜 없냐? 일단은 저는 여기서 이거 확실히 말씀드릴게요. 이거, 이게 저는, 저는 웹소설을, 어, 딱히 재능하고는, 재능과는, 어, 크게 연관 짓고 싶지 않, 크게 연관 짓는 거를 좋아하지 않아요. 자, 당연하죠. 이제 솔직히 뭐 나, 나도 열심히 썼는데, 어, 뭐 열심히 썼고 내가 이제 막 맨 처음 썼던 퀘스터를 보고 이제 레벨업 머신을 막 이제 모르드 온라인을 보고 이렇게 점점 하면은 발전한 게 보이니까 이거를 나는 솔직히 재능이랑 연관 짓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한단 말이에요. 어, 솔직히 재능과 연관 짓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게 당당하게 재능이라고 말할, 마, 재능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재능의 영역인 부분이 있어요. 이게 재능의 영역인 부분이에요. 이거는 이게 슬럼프 극복이에요. <laughs> 이게 이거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슬럼프 극복은요, 재능의 영역이에요. <laughs> 이게 네가 어떻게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어, 이거는 슬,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제 <laughs> 이거는 네가 정말 노력을 한다고 극복할 수 있지 않아요. <laughs> 최선을 다한다고 극복할 수 있는 게 어, 아니에요. 이거는. 어, 이거는 저는 소설 쓸 때 솔직히 소설 내용적인 측면이나 뭐 소설을 잘 쓰고 못 쓰고 이거는 솔직히 전 재능의 영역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이게 이 소설을 좋아하고 누구나 글을 쓸 수 있으면은 얼마든 더 실력이 좋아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슬럼프 극복은요, 재능의 영역이에요. 이거는 내가 뭘 한다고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어, 이거는 저는 이런 이 부분에서 저는 그나마 재능이, 저는 재능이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요. 왜냐면 사실 뭐 그게 있어요. 아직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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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그렇게까지 큰 슬럼프가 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걸 수도 있어. 하지만 내가 지금까지 다섯 작품 썼죠. 내가 이제까지 총 다섯 작품 쓰면서 어 슬럼프 때문에 글을 못 쓴 적은 없어요. 못 쓴 적, 적은 있는데, 적은 있긴 한데, 한데 그렇게 길지 않았어. 뭐 그래봤자 이, 삼 일, 뭐 하루 이틀? 어, 막 이, 삼 일 정도? 면 어떻게든 글을 썼어요. 이게 그러니까 나도 컨디션에 따라서 글을 쓸 수 있을 때, 글을 되게 쓰기 싫을 때가 있고, 그 쓰기가 힘들 때가 있고, 이제 뭐 스토리가 막힌다거나 뭐 그러면은 이제 굉장히 좀 힘들어 하는데, 그러니까 힘들어 하는 거랑 글을 못 쓰는 거랑은 좀 다르거든? 이게 뭐냐면 누구나 힘들어요. 누구나 다 힘들어. 어, 누구나 다 힘든데 이, 이 힘든 상황에서, 힘든 상황에서 글을 쓸 수 있고 없고는 재능의 영역이에요. 어, 이게 다 힘들거든요. 이게 글 써보신 분은 알겠지만 진짜 존나 막 양판소 개 날라리로 쓴다고 해도 막, 막 양판소를 쓰건 아니면은 막 진짜 나처럼 지금 외전처럼 막 진짜 내 욕망을 충족하는 막, 막 나가게 쓰건 어떻게 쓰건 솔직히 힘들어요. 글은 어떻게 쓰건 힘든 게 사실입니다. 아무리 좋다고 해도 글 쓰는 건 힘들어요. 이건 써보신 분들은 다 이해할 거예요. 이 에이포 용지 백지 페이지를 보면은 일단 정신이 나가버릴 것만 같아. 근데 누구나 힘든데 여기서 쓸 수 있고 없고는요, 재능의 영역이에요. 어, 확실하게 제, 말씀드리지만 이건 재능의 영역입니다. 이게 왜 재능, 이게 왜 재능의 영역이냐? 예, 영역이냐? 일단 첫 번째, 어, 일단, 일단 고통이 말도 안 돼. 고, 고통이 그 연재 중에 느끼는 고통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거는, 이거는 웹소설가 해보신 분은 다 느끼실 거예요. 이거 연재 중에 느끼는 고통이요. 아니야, 창작의 고통이란 그런 느낌이 아니야. 이게 창작의 고통은 아니야. 어, 고통은 아니야. <laughs> 이게 창작의 고통도 있는데 창작의 고통보다 더 힘든 게 있습니다. 창작의 고통 따위는 비빌 수 없을 정도로 힘든 게 있어요. 자, 뭐가 힘드냐? 이겁니다. <laughs> 이게 힘들어요. 떡락해요. 이게 뭐냐면요, 어떤 작가건 어떤 <laughs> 어떤 소설이건 어 초동 매출 이길 수가 없어요. 어떤 소설이건 런칭했을 때 그, 그 답, 그 뽕맛을 넘기기가 힘들어요. 어떤 소설이건 똑같아요. 예를 들어 시작할 때, 어, 시작할 때, 할 때 백으로 시작했으면 이게 뭐 팔십, 뭐 육십, 사십 이렇게, 이렇게 줄어들어요. 는 게 이게 진짜 힘들어요. 이게, 이게, 이게 있잖아요. 상상 이상으로 힘듭니다. 이게 뭐냐면, 그러니까 솔직히 뭐 저렇게 다이나믹하게 떨어지질 않고 이렇게 떨어져요. <laughs> 보통은 이렇게 떨어집니다. 천천히 떨어져요. 요렇게 막, 어, 흐르듯이 떨어집니다. 물 흐르듯, 물 흐르듯이 떨어지는데 이 물, 이거를 지랄 발광을 해도 뒤집을 수가 없어요. 봐봐. 내가 이게, 이게 가장, 이게 가장 큰 근본적인 문제는 복구가 불가능합니다. <laughs> 이거의 가장 큰 근본적인 문제가요, 복구가 불가능해요. 오십 화에 재미없으면 육십 화는 안 읽어요. <laughs> 이게 오, 이게 웹소설 독자들의 가장 큰 특징인데 오십 화에 재미없으면요 육십 화는 안 읽어요. 육십 화에 재미없잖아요. 칠십 화는 안 읽어요. 이게 아무리 노력해도, 그러니까 뭐 이후에 재밌어진다고 재밌어져도, 재밌어지기도 힘든데 재밌어져도 안 바뀝니다. 예, 이게 심지어, 야, 심지어 계속 재밌어도, 이 심지어 계속 재밌잖아요? 이 소설이 계속 재밌어. 일 화부터 백 화까지 재밌고 백오십 화부터 재밌고 이백 화도 재밌고 삼백 화도 재밌대. 그래도 떨어져요. 그래도 떨어집니다. 놀랍게도 계속 재밌어도 떨어져요. 이거는. 수익은요, 웹소설 수익이나 이제 조회수나 독자들은요, 어쩔, 어쩔 수 없이 떨어지게 돼요. 무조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그 삼각형이 어려워요. <laughs> 그러니까 무조건 이제 하면 삼각형을 이루거든요. 소설이 이제 당연히 초반에 보는 사람이 많고 점점 보는 사람이 줄어드는 게 당연합니다. 어, 이거는 처음엔 보는 사람이 많고 점점 보는 사람이 줄어드는 게 당연해요. 당연한데 이걸 얼마나 완만하게 떨어지도록 유지하는가가 이제 웹소설, 그러니까 작품의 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작품의 재미라고 볼 수 있죠. 정확하게 말하면 이게 무조건 떨어져요. 어, 어, 그러니까 근데 이건 정말 높은 확률로, 높은 확률인 정도가 아니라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확률로 떨어져요. <laughs> 이 여러 개, 그러니까 몇몇 개 예외 작품이 있어요. 몇몇 개 예외 작품이 있는데요. 일단 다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진짜 그게 예외 작품이라 뽑힌 이유가 있어요. 다 떨어져요. 음. 이걸 얼마나 완만하게 떨어지게 하, 유지하는가가 이 작품의 재미의 핵심이고, 이거를 이렇게 부르죠. 연동률이라고 부릅니다. 우리는 작가들은 흔히 연동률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뭐냐? 연동률이 뭐냐?